라디오 책방. 함께 읽고 더불어 나누는 책 속의 이야기. 오늘은 희망의 책 대전본부 강신철 이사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과 만나는 2020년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올해 돌아보면 어떠세요? 좀 어떤 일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10월 말경에 책잔치 한마당 행사를 홍보하려고 야구 중계석에 간 적이 있어요. 근데 한화가 연패를 거듭하고 있었고 그날 상대팀이 또 최강 NC팀이었는데 제가 이제 캐스터로 나가서 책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안타가 하나씩 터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 11대 6으로 이제 한화가 크게 승리를 했거든요.
와.
그때 아나운서와 해설자도 신기하면서 책이 안타다 이렇게 외쳤던 기억이 납니다.
참 NC가 올해 뭐 이제 창단 최초로 우승까지 한 팀인데 그날따라 또 한화가 진짜 교수님 덕에 11대 6으로 대승을 거둔 날이었군요.
네.
<laughs> 아, 참 근데 반대로 올해 야심차게 좀 계획을 했었는데 혹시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실행에 옮기지 못했던 일도 있으신가요?
네, 희망의 책 대전본부에서 엑스포 남문광장에서 가을밤 그 5시간 동안 마라톤 그 북콘서트를 한번 크게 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대전 시민들을 모시고 대전의 작가들 그리고 독서클럽 회원들, 그룹 밴드, 클래식 연주자들 이런 사람들을 다 모셔서 음악과 함께 책이 어우러진 축제를 열어볼 생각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무산됐네요.
아, 진짜 좋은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 상황이 정리가 돼서 다가올 2021년 새해에는 계획하신 일들 차근차근 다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떤 책 골라오셨습니까?
제수알도 부팔리노가 쓴 그날 밤의 거짓말입니다.
그날 밤의 거짓말.
예.
이 제목부터 아주 카리스마가 좀 느껴지는데요. 대체 그날 밤에 과연 어떤 거짓말이 오갔을지 궁금합니다. 이 저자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예, 이 책의 저자 제수알도 부팔리노는 1920년에 이탈리아 남부 시칠리아의 작은 도시인 코미소에서 태어났는데요.
네.
제2차 세계대전 때 군에 입대해서 싸우던 중에 독일군의 포로가 됩니다. 그래서 가까스로 탈출을 했지만 은신처에서 결핵에 걸려서 요양소 생활을 하게 되죠. 고향으로 돌아온 부팔리노는 25년 동안 사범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고 여러 희곡 작품들과 오페라를 번역을 했습니다. 부팔리노는 환갑이 넘어서야 이제 첫 번째 소설을 발표한 대게 만성형 작가인데요. 68세 늦은 나이에 쓴 그날 밤의 거짓말이 스트레가상 후보로 올라가자 나머지 후보들이 이렇게 훌륭한 작품과 경쟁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이러면서 전원 사퇴를 했다고 합니다.
와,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 작가의 인생 자체가 어떻게 보면 소설 한 편 같기도 해요.
네.
젊은 시절 전쟁을 겪었고 또 포로가 됐었고 탈출을 했지만 또 병을 얻으면서 아, 귀향에서 선생으로 번역가로 마지막에는 늦게 데뷔한 등단한 위대한 작가로서 남게 되고요.
네.
어떤 소설인지 더 궁금해집니다. 내용 소개해 주실까요?
그날 밤의 거짓말은 시칠리아 왕국의 외딴섬 그 요새 감옥에서 사형수 4명이 하룻밤 사이에 나눈 이야기를 다룬 소설입니다. 출신, 성분, 나이, 직업이 각기 다른 이들 4명의 죄수는 국왕 암살 혐의라는 죄목으로 이제 재판을 받고 참수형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사형일자가 내일로 다가왔는데 그 감옥의 총책임자인 사령관이 뜻밖의 제안을 해옵니다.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음모의 배후 인물을 적어서 투표함에 넣는다면 그들 모두를 사면할 것이지만 만약 모두가 거부한다면 예정대로 사형대 위로 올라가게 될 거다. 투표용지는 무기명이기 때문에 누가 배신한지 알 수 없으니 자신의 양심만 속이면 자신의 목숨은 물론 동료들의 목숨도 모두 구할 수 있다는 그런 그럴듯한 제안이었습니다.
예, 자신의 양심만 잠시 잠깐 속이면 모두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 이 죄수의 딜레마, 우리 게임으로도 많이 접했던 이런 소재 같은데 그 죽음을 눈앞에 둔 마지막 밤에 네 명의 죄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네. 사실 온갖 회유와 고문을 견디면서 사형 직전 단계까지 올 정도면 자기 혼자 살자고 배신할 사람은 사실 없겠죠.
네.
하지만 정작 죽음이 코앞에 닥친다면 어떨까요? 누군가는 변심을 할 수도 있다고 믿고 사령관이 그런 제안을 한 거겠죠. 네 명의 죄수는 사형을 앞둔 밤 또 다른 사형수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의 이름은 이제 치릴로라는 사람인데 수도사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맹신적인 신앙으로 가득 찬 인물이기도 합니다.
예. 갑작스런 사령관의 또 제안, 그리고 또 다른 사형수의 등장까지 어떤 또 배후의 음모가 있어 보이는데요.
그 치릴로는 시시각각 다가오는 최후의 순간을 앞두고 죽음의 공포를 떨치고 인생을 정리하기 위해서 생의 마지막 밤과 맞바꿀 만한 추억담을 차례로 펼쳐보자고 제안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그리고 가장 행복하고 기억할 만한 순간, 또 자신이 누구며 지금 이 자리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 차례로 이제 회고해 나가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치릴로의 교묘한 유도 질문에 나이가 가장 어린 나르시스란 학생이 자기도 모르게 국왕 암살 배우자의 이름을 입에 올리게 됩니다.
근데 그 소재가 그렇다고 하지만 이렇게 허무하게 쉽게 배우자가 그럼 밝혀진 건가요? 투표 결과가 궁금한데요.
이 이야기는 이제 밤새 이어졌고요. 이제 동이 트고 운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들은 조용히 투표함에 자신의 용지를 넣었는데 아무도 배우자의 이름을 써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지난 밤 대화 중간중간에 배우자 이름이 밝혀졌죠.
네.
그래서 치릴로는 하룻밤에 데카메론이라는 자신의 기발한 착상에 이제 흡족해하면서 그들의 어리석음을 맹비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를 밝히게 되는데요.
진짜 치릴로는 그 전날 처형이 됐고 그는 감옥의 총책임자인 사령관이었습니다.
반전이네요. 이 사령관이 치릴로인 척을 한 거군요.
예.
아무리 신념이 굳은 사람이라도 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순간에는 약해질 수 있다는 그런 심리, 사령관의 계략이 맞아 들어간 건가요?
여기에 또 한 번 대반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결국 4명의 죄수는 모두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고 사령관은 국왕에게 이제 배후 조종자를 밀고해서 공적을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죄수들이 이야기 속에 배후 조종자라고 지목한 사람은 국왕의 측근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왕국에는 내분이 일어나고요. 결국 왕조가 무너지면서 후계자도 없이 왕국은 서서히 망해갑니다.
그렇다면 왕조가 무너지는 것 결국 이 4명의 죄수가 바라던 바 아닌가요?
그렇죠.
국왕 암살 혐의가 제목으로 감옥에 갇혀 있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때서야 이제 사령관은 자신이 도리어 사형수들의 교묘한 음모에 당했다는 걸 알게 되죠. 결국 진실과 거짓 사이에 정신적 혼란에 빠지면서 사령관은 자신이 죄수들을 속였다고 기고만장했던 것이 사실은 제 꾀에 죄가 넘어갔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분통이 터져서 자살을 하는 게 마지막입니다.
네, 그날 밤의 거짓말, 이 소설의 의미심장한 제목처럼요. 과연 최후의 속는 자는 누구인가? 또 시작부터 끝까지 책을 놓을 수가 없는 그런 약간 심리전이 기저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예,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그 추리소설 같기도 한 이 작품은요. 죽음을 눈앞에 두고 태어난 환경과 직업 그리고 신분이 전혀 다른 4명의 사형수가 차례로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펼치는 것이 마치 데카메론이나 그 천일야화처럼 이야기 하나하나가 독립된 단편소설처럼 아주 재밌고 흥미진진합니다. 이야기 흐름을 따라가면서 인물들의 내면 세계를 들여다보고 그들이 자라온 환경과 운명적인 삶을 이해해보려고 노력하면 더욱 재미있게 이 책을 읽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마치 권력에 맹종하기보다는 본인의 신념에 따르는 삶이 보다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메시지도 전해주는 것 같고요. 책 속에 인상적인 문구 하나 소개해 주실까요?
예, 그 감옥에서 치릴로가 4명의 죄수에게 하는 말인데요. 진정한 용기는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는 마음에서 자신의 소심한 신념을 떠들어대며 남들이 보는 가운데 영웅심을 자랑하는 게 아니다. 난 그런 영웅심 때문에 전쟁터에서 깃발을 층층이 에워싼 채 양들처럼 수천 명씩 죽어나가는 걸 봤다. 진정한 용기란 아무도 너희들을 봐주지 않고 홀로 조용히 자기의 생각을 가다듬을 수 있을 때 유혹을 거부해서 하는 말이 그게 진정한 용기이다.
진정한 용기의 의미. 옳은 말이긴 한데요. 그런데 그 말조차도 사실 죄수들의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 지어낸 거짓말이 된 셈이잖아요.
그렇죠.
교수님과 올해 함께 읽는 마지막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따로 선정한 이유가 특별히 있으실까요?
예, 이 책은 제가 약 한 14년 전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이제 해임을 당한 적이 있어요.
아,
그때 저를 이제 변호해준 원로 변호사님이 권해서 읽었던 책인데요.
네.
그 당시 그 복직투쟁을 하느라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 책을 읽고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내용이 쉬우면서도 재밌을 뿐만 아니라 삶을 또 되돌아보게 만드는 철학적 깊이까지 있는 소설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든 와중에도 각종 시험에 시달리는 우리 청소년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스트레스도 날려버리고 자신의 삶을 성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아, 그런 또 스토리가 있었군요. 이 진실과 거짓 사이의 혼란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정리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 나오는 4명의 사형수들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어보면 꾸며낸 이야기인 줄 뻔히 압니다. 그 책 제목부터가 거짓말이라고 했으니까요.
예.
근데 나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게 되고요. 어쩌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혼란스러운 순간들의 연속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혹시나 내가 혹은 우리가 실체도 없는 것, 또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그 불멸의 신, 그런 허상을 쫓으면서 사는 건 아닐까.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 이 책을 읽으면서 다 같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연말에 읽어도 참 시기가 또 딱 맞아 떨어지는 것처럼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 라디오 책방 제수알도 부팔리노의 그날 밤의 거짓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희망의 책 대전본부의 강신철 이사장님과 함께했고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